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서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니니 백성은 각기 앞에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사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여호수아서 5장 1절에서는 두려워 떠는 가나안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요단 서쪽 아모리 사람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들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신 소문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숫자나 군대의 무기가 아니라 여호와의 전쟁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디어 출애굽기 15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의 성취가 40년 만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은 여호와의 행하신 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을 말리신 여호와의 일로 인하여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언약에 대한 불신앙으로 인하여 40년이 늦어진 것입니다.
이제는 출애굽 1세대가 죽고 나서 출애굽 2세대가 가나안 땅 입구에서 다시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할례를 행함으로 애굽의 수치가 굴러갔다고 하여 그곳 이름을 길갈이라고 합니다. 할례는 아브라함의 언약입니다. 할례 전에 낳은 자식이 이스마엘이고 할례 이후에 낳은 자식이 이삭입니다. 약속의 자식은 할례 후에 낳은 이삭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생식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여리고성 맞은편에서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세상의 전략으로 보면 자살 행위입니다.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성 사람들을 도륙할 때 할례를 행하게 하고서 3일 만에 공격한 것을 우리는 창세기 34장에서 보게 됩니다. 이렇게 무모하게 보이는 것이 언약에 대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할례는 몸의 할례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마음의 할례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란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든 수치가 굴러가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5장 10절에서 12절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킵니다. 출애굽하여 시내산 앞에서 유월절을 한번 지킵니다. 그 다음 광야에서 오늘 본문의 요단강에서 유월절을 지키기까지 이스라엘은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제 약속의 땅에서 할례를 행하게 하시고 유월절을 지키게 하시는 것은 언약의 갱신을 통하여 새롭게 언약 관계 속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유월절 이후에 그 땅의 소산을 먹고부터는 만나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언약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여 놓으셨기에 만나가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만나는 요한복음 6장 48절에서 58절의 말씀처럼 바로 예수님의 살과 피입니다. 그러므로 신약의 성도는 날마다 유월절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호수아 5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군대 장관 여호수아보다 먼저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약속의 땅에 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한 사람이 칼을 빼들고 있는 것을 보고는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적들을 위하느냐고 묻습니다. 여기에 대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의 대답은 아니라고 하지요. 여호수아의 편도 아니고 적들의 편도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들에서 우리 인생들은 항상 이렇게 편을 가르고 사는 것을 봅니다. 내 편이냐 적의 편이냐고 묻는 것은 결국 자기를 중심으로 세워두었기 때문입니다. 하늘과 땅을 통일하시는 분은 따로 계시는데 자신이 중심이 되어 있기에 이런 질문들이 항상 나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전쟁을 치러야 할 여호수아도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였습니다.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아니라고 하면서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다고 합니다. 이 말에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합니다. 그리고는 내 주여, 종에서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시나이까 하면서 종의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네 발에서 네 신을 벗으라고 합니다. 네가 선 곳을 거룩한 곳이라고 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선 곳, 즉 여호와께서 계신 곳이 어디나 거룩한 곳이 됩니다. 이것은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여호와를 만난 사건과 같은 모습입니다. 여호와의 전쟁은 여호와께서 친히 앞장서서 싸우시는 것입니다. 그 일에 이스라엘이 도구로 쓰임을 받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갖추고 나가는 것입니까? 말과 병거가 아니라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키고 여호와의 군대 대장에게 무릎을 꿇는 방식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이러한 것입니다. 자기의 행위를 믿지 않고 십자가로 승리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6장 1절부터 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인하여 여리고성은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로 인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심을 봅니다. 전쟁이 시작도 전에 이미 이 전쟁은 승리한 전쟁입니다. 이것이 바로 붙여주시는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붙여주시는 전쟁에서도 인간의 불신앙과 배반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여호수아 7장에서 아간의 범죄 사건을 통하여 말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말씀 여호수아 6장 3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정복 전쟁의 군대 행진이 아니라 언약궤를 앞세운 제2의 행렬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전쟁은 힘과 힘의 전쟁이 아니라 거룩함과 비거룩함의 전쟁인 것입니다. 거룩함이란 유월절을 행하고 언약궤를 앞세운 것이 거룩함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체의 능력이 아니라 언약의 능력을 말합니다. 이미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의 정복을 죄악이 관영할 때가 되면 하실 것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리고를 함락하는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여리고성은 도저히 정복할 수 없는 난공불락의 성입니다. 저 성문이 열리지 않는 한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을 무너뜨리기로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모든 전쟁 전문가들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논리적인 방법적으로 우리의 눈에는 도저히 신뢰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이 세상 모든 만물과 방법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도 광야도 요단강 동편 땅의 전쟁도 그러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승리는 명령의 합리성에 달려있지 않고 오직 명령의 절대성을 신뢰하는 데 달려있는 것입니다. 명령을 이해하려 하기보다 명령하신 분을 이해하려고 기도하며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순종의 믿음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 속에 가득하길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과 일하심의 역사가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